이분은 인성 논란에 대해서 굉장히 이슈가 될 분이에요. 구설이요.
네.
한 삼 년에서 오 년 사이로 한 번씩 빡빡 터지는 분이에요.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 약간 성질이 못 됐다. 그러면 이 스태프들을 자기 가족처럼 잘 끌어안아줘야 되는데 종이야, 어떻게 보면. 말도 안 되는 구설은 항상 있지. 한 번씩 핵폭탄처럼 터지는 것들이 아홉 번 잘하고 한 번 잘못했는데 그게 이슈화가 되는 거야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용마장군의 가운신녀입니다.
네, 오늘 또 제가 한 분의 사주를 들고 왔습니다. 그래서 느껴지는 기운 그대로 또 보이시는 또 신점으로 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음. 네. 네.
오늘 제가 들고 온 분의 사주는 여성분의 사주고요.
예.
네. 생년월일 말씀드리면은 천구백팔십오 년.
네. 이분은 내년에 잃을 게 많네. 이분도 지금 시끄럽나 봐.
어, 지금 상황이 딱 시끄러워 보여요, 선생님.
이분도 시끄러워. 응.
음.
구설이네요. 이분. 예, 이분도 구설 굉장히 크게 뜨네요.
음.
어, 근데 이분은 이제 구설이 뭐 좋은 구설, 나쁜 구설이 있잖아요.
네.
근데 이분은 인성 논란에 대해서 굉장히 이슈가 될 분이에요. 그리고 이분은 구설이요.
네.
한 삼 년에서 오 년 사이로 한 번씩 빡빡 터지는 분이에요. 이분은.
아, 네.
근데 그게 거진 비슷해요. 구설이 나는 이유, 시기, 막 이런 게 조금 비슷하게 반복적으로 조금 굴러가는 게 있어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된다 싶어가지고 좀, 좀, 어, 좀 안정하다 그러면 구설 한번 터지고, 또 괜찮다 싶으면 또 구설 한번 터지고.
음. 음. 음.
어. 아, 참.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 약간 성질이 못 됐다. 어. 이게 너무, 어, 프로페셔널한 게 있어서 자기 말고 나머지 사람들을 많이 배려해주고, 그러니까 혼자 일하는 게 아니거든요.
본성 자체. 네. 음. 음.
이, 이 여자분이.
네. 음.
같이 일하는 분들이 많아요.
네.
근데 이제 본인이 많이 돋보이는 일을 해. 그럼 옆에 스태프들이 있어. 그러면 이 스태프들을 자기 가족처럼 잘 끌어안아줘야 되는데 종이야, 어떻게 보면.
네. 아, 아, 그래서 선생님이, 아.
근데 어, 어, 어. 근데 이게 이 사람이 싫어서 그러는 게 아니야. 성향이 내가 바쁘고 예민하고 되게 예민한 사람이에요.
음.
어, 예민하고 하다 보니까 말이 막 나갈 때도 있고 하는 것도 이제 한두 번은 이해는 해주겠지만 기본적으로 조금 음, 강한 사람한테는 강하게 같이 대해주고 약한 사람한테 조금 무시하고 이런 게 조금 어, 있는 것처럼 되게 느껴져요.
음.
그래서 이 구설수를 늘 달고, 왜냐면은 연예인이다 보니까 구설수를 달고 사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.
음. 네. 음.
근데 뒷말 하는 것도 자기의 몫인 거고, 어, 근데 이 연예인 맞죠?
음. 네, 맞습니다.
여기 이분, 어, 어, 어.
음.
네, 구설이 요번에 가면 이분도 내년에 조금 힘든 게 같이 보이거든요.
음.
어, 어.
음.
근데 이분의 힘듦 같은 경우는 되게 길게 가지는 않아요.
네. 아, 짧게.
어, 좀 짧게.
음.
어.
아, 뭐 사과를 하고 넘어간다든지 이런 식으로.
근데 어 그리고 뭐 자기가 처리할 수 있는 선에서 충분히 처리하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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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되게 어지럽거나 그러지는 않아. 어 그리고 길게 가지도 않고.
음,
그렇다고 해서 금전이 막 되게 많이 떨어지거나 뭐 내 인기가 바닥을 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.
음,
어 그러고 있는데 이거는 좀 본인이 반성해야 될 부분.
음,
어 내가 공인, 자타 공인이다 보니까 좀 더 옆에 사람들 신경 쓰고 챙겨주고 좀 잘해야 되는데 바빠도.
네. 음, 음, 음,
근데 몸이 열두 개가 아니니까 사실은 예민하고 힘들 수밖에 없지.
음,
어, 근데 주변 사람들을 더 아끼고 사랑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, 그 다음에 만약에 이 여자분의 구설에 오르게 한 사람이 이제 주변 사람이다 치면 이 주변 사람들도 사실 되게 올바른 인성이 아니에요.
네, 네. 음,
좀 같이 이해해주고 보듬어주고 한 식구였으니까 해야 되는데, 어, 좀 각자 자기 입장만들만 생각을 하는 거지.
아,
어, 그래서 잘 원만하게 좀 해결을 했으면 좋겠고, 운기 자체는 사실 상반기까지는 내년 이, 삼월까지는 굉장히 조금 힘들고 머리 아프고 짜증나고 열받고, 어, 아, 다 때려치고 싶어, 안 하고 싶어, 어디 가서 쉬고 싶어, 딱 그런 거밖에 안 나와요.
음, 아, 네, 음, 네, 네. 아, 딱 느껴지는 기운이 이제 그런 부분들이.
네, 네, 네. 근데 한 번, 뭐, 두 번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좀 현명하게 극복해서 나가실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.
음, 음,
네.
음, 아, 알겠- 그러면 선생님, 이분이 앞으로도 좀 이런 논란거리라든지 이런 이슈들이 계속해서 터질 거라고 아,
네. 있어요. 있어요. 그러니까 계속 구설은 있지.
음,
말도 안 되는 구설은 항상 있지.
음,
그런데 한 번씩 핵폭탄처럼 터지는 것들이 삼 년, 삼 년 주기든 오 년 주기든 이렇게 한 번씩 뻥뻥 터져.
음, 아,
그거를 본인이 신경을 쓰셔야 돼요. 왜 자꾸 이런 게 반복적으로 나타나지?
음,
내가 뭘 놓치고 있지?
음,
이거를 반드시 생각하셔야 된다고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진짜 인성 논란이 되게 그럴 거예요.
음, 네, 음,
그래서 아홉 번 잘하고 한 번 잘못했는데 그게 이슈화가 되는 거야.
음, 아, 확실히 그런 부분은 좀 조심을 계속해서 해서 나가야 되는 부분인 거네요.
어. 맞아요. 네, 맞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.
요 정도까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